키로수 82,900km. 바로 걸렸다 꺼져버려요. 악셀을 밟아보고 악셀을 밟아도 유지가 안 돼. 안녕하십니까, 제이특공대입니다. F80 M3 특이해요. 증상이 시동을 걸면 꺼져버리죠. 들었어요? 귀신이 들려버렸어. 구매하셨다가 얼마 타지도 못하고 지금 이런 트러블 생긴 거예요. 고장 코드 찍어봐야겠지만 배선 트러블 또는 접지 트러블, 엔진 컴퓨터 DME에 문제가 있을 걸로 예상돼요. 키를 on하거나 문을 열면 따락 하고 소리 나잖아요. 밸브트로닉 모터를 돌리려고 했다가 못 돌린 거야. 고장 코드가 도대체 몇 개야 이거. DME에서 5V 센서 공급 감시, 레퍼런스 전압이 지금 유효한 범위를 벗어났대요. 예상컨대 단품 내부가 쇼트 났거나 고장 코드 띄었던 거 있죠. 밸브트로닉 모터, 연료 압력 센서, 악셀 페달, 엔진 터보의 액추에이터, 어떤 놈이 쇼트 났거나 엔진 ECU 내부로 전압 송출 잘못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계된 회로가 죽었을 수도 있어요. 배선 쇼트가 있는지 ECU가 내부에서 문제가 생긴 건지는 회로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기계적 기능 고장 같은 경우는 뜯어서 분해를 해본다거나 혹은 소리로 듣는다거나 진동 이런 것들을 좀 유추할 수 있잖아요. 전기 관련해서 고장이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되게 많은 고장 코드를 있었지만 제 뇌리에 꽂힌 게 하나가 있었거든요. DME reference 전압 관련해서 규정값이 이제 허용치 안에 안 들어온다 뭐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면 컴퓨터가 미쳤나? 얘가 미쳤는지 뭐가 미쳤는지 몰라요. 미친 사람은 자기가 미쳤다고 생각하지 않죠. 근데 컴퓨터가 지금 하는 얘기는 여기가 아파, 점검해줘. 그래서 일단 컴퓨터는 최후의 보루는 놔두고 배선 점검을 시작할 건데 저희 직원들하고 저랑 같이 협업으로 한번 좀 잡아볼까 해요. 방향성을 좀 둬야 되거든요. 내가 어떻게 점검을 하고 어떻게 빠른 길을 갈 것인가. 이게 정비뿐만이 아닐 겁니다. 모든 전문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다 공감할 수 있어요. 이게 처음 설정이 잘못되면 산으로 가거든요. 최대한 빠른 시간 내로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고 해보고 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기 어렵다 그러면 정밀하게 디테일하게 가봐야죠. 자, 여기 써있잖아. 시스템은 숙련된 정비사에게 점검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숙련이 되어 있잖아. DME의 첫 번째 전압, 규정치, 도달, 불량. 두 번째, 센서 1의 접지 단락. 왜냐면 이 차가 방전됐었던 거기 때문에 기준 전압이 너무 낮다는 거 빼자. 세 번째, 뱅크 2, wastegate 오작동, 연료 압력 낮고, 밸브트로닉.
위치 센서 오작동.
얘는 모든 센서류의 배선을 감시하는 거지. 그리고 단락이 떠 있어. 공통적이잖아. 그리고 이 차 특이사항으로 시동불능, 사고차.
그러면 사고차는 외판 플러스 배선에 대한 트러블을 갖고 있었어. 배선이 잘렸거나 접지를 똑바로 체결 안 했거나. 어떻게? 도색하면서. 엔진 DME 컴퓨터는 마이너스 신호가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 접지가 세 군데 들어가. 엔진 접지. 접지 3개. 그러면 접지 3개를 먼저 해볼 거냐? 아니야. 일단 실제로 지워지는 고장 코드가 있는지 지워보는 거야. 자, 요 세 가지만 남았네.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아? 우리 일산 팀장, 이거 딱 고장 코드 봤어. 어디를 어떻게 진단할 거야? 악셀 페달 잭 빼봅니다. 접지로 단락이 아니라 단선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 뭐냐면 악셀 페달 내부 쇼트로 인해서 DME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고장 코드를 지웠으니까 시동이 걸리는지 한번 볼래? 바로 꺼지죠? 악셀 페달에 오류가 발생되면 어떻게 돼? 급발진이거든. 어느 제작사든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급발진에 대해서는. 그래서 악셀 페달에는 두 개의 센서가 달려서 서로를 감시하게 돼 있어요. 페달이 실제로 오픈됐는지 말았는지. 다시 한번 고장 코드를 날려볼게요. 지금 5개 고장 코드가 있었고 7개로 늘어났어, 고장 코드가. 악셀 페달로 인해서 발생된 문제가 아니야. 아까 얘도 접지로 단락이 있었어. 커넥션 빼봐야지. 지금 잭 빼니까 계속 액추에이터 움직이던 선은 빠졌네. 봐봐. 모니터링 5V 센서 공급 유효한 범위를 벗어난 전압이라고 돼 있잖아. 계속 어디가 아픈지 감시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레퍼런스 전압이 지금 유효한 범위를 벗어난 전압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다 감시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에어 플로우 센서 빼봐야지. 이 상태에서 그냥 시동 걸어봐. 도로 꺼지네. 일단 엔진 컴퓨터는 5V 신호 전압을 잘 감시를 하고 있어요. 특이사항으로 차주분이 핸드폰으로 하는 무슨 매핑을 하셨대요. 그러면 방법이 하나 있지. 우리에겐 진단기가 있잖아. 순정 데이터를 밀어버리면 돼. 내가 봤을 때는 컴퓨터가 미쳤다고 보기 어렵고 배선에 트러블이 있다라고 보기도 어려워. 감시도 잘하고 있고 배선이 잘렸으면 잘렸다 잘 파악하고 있는데 차주분이 의도치 않게 똑똑한 컴퓨터에다가 잘못된 가스라이팅으로 인해서 엔진 컴퓨터가 지 머리를 속이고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걸로 끝나지 않으면 더 산으로 갈 수도 있다, 진짜로. 증상 똑같네? DME에서 APS 1센서 접지하고 본선, 신호선 세 개만 보면 되겠네. 5번에서 5V 나와?
1.7V 나왔어요. 2번하고 3번 찍었을 때 5V 나왔어요.
ECU 쪽에서 ECU 배선 빼가지고 그 앞에서 배선을 잘라가지고 찍어보고 배선끼리 붙었을 수도 있으니까.
커팅 좀 죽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혹시 모르잖아.
혹시 모르잖아.
괜찮래요?
응, 잘라. 커팅했어. 이미 끝났어.
몇 볼트야? 1.7. ECU 사망이네. 되게 어려운 얘기지만 엔진 컴퓨터는 전압을 5V짜리 쓸 수도 있고 12V짜리 쓸 수도 있고 2.5V도 몇 번 쓸 수 있어요. 근데 컴퓨터가 키온 상태에서 악셀 페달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신호선이거든요. 내용을 읽어보니까 센서 1이 플러스가 기준이 5V예요. 기준 전압이. 얘는 플러스에서 5V가 나오는데 얘가 1.7V. 그래서 컴퓨터 불량. 중간에 한 점이 빠졌잖아. 근데 희한하게 단락단선이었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해봤으나 증상은 동일했고, 이 센서에서 DME까지 가는 배선을 예를 들어 다른 배선하고 붙었으면 이 값이 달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잘라보고 잘라진 배선을 측정해 봤더니 1.7V인 거야. 그래서 DME를 교환을 해보면 거기 답이 있겠죠. 오, 엄청나게 잘 감아놔져 있네. 레볼트, 뭐야. <laughs> 아, 그렇지.
튼튼하게만 오면 되죠.
안전이 중요해. DME라고 합니다. 엔진 컴퓨터예요. 이게 얼마나 뜨겁냐면 흡입 공기로 식히겠다고 해서 ECU를 흡기 매니폴드에 붙여놨어요.
나름 쿨링을 한다고 붙여놓은 거네요.
네, 엔진 컴퓨터가 열을 많이 받거든요. 열에 의한 데미지일 수도 있어요, 컴퓨터가. 이걸 그냥 갖다 꽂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데이터를 여기다가 이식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일단 이식시켜가지고 한 방에 끝났으면 좋겠어요. 아, 또 있어!
외주가 하나 들어왔었네요.
요거는 528i에서 나온 컴퓨터예요. 요즘 하드 파츠 고장들도 있지만 전장품의 고장도 꽤나 많아서 일반 샵에서는 대응이 좀 안 되죠. 장비에 자꾸 투자하고 매핑도 하고 이런 clone 작업도 하고. 지금 구동장치가 들어왔어요. 구동장치. 한 큐에 해결되는 게 없구만. 고장 코드가 더 많이 늘어났어. 엔진 컴퓨터를 바꾸고 시동은 걸려요. 5V 신호전압 나오는 게 악셀 페달, 부스터 압력 센서, 고압 펌프 위치 센서, bank 2 터보차저 액추에이터, Valvetronic 액추에이터 모터. 이게 다 5V 신호로 묶여 있는 거거든요. 악셀 페달 빼고 시동 걸어봤고 고장 코드 알려봤는데 안 지워지고, 과급 압력 센서 빼고 고장 코드를 지워봤는데 안 지워져. 근데 관건한 게 두 가지가 남았어요. 고압 펌프 위치 센서하고 Valvetronic 모터. 이 두 개의 센서에서 쇼트가 나도 ECU에 지금 전압 관련해서 문제를 야기할 수 있거든요. DME를 갈아도 악셀 페달 1 센서에 1.5V밖에 안 나와요. 처음에 갈기 전에 1.7V 했잖아요.
엔진 컴퓨터가 문제가 아니라면 5V 연결된 어떤 센서가 내부에서 쇼트나서 이 행위를 계속 반복할 것 같아요. 두 가지만 더 확인해 보자고. 아, 100만 원 떡 사 먹었네.
떡값이 너무 비싼데요?
아, ECU에서 전압이 안 나오니까, 전압이 안 나오면 컴퓨터를 갈아야지 어떻게. 근데 갈았는데 똑같이 안 나온다는 건 모르겠어요.
어느 다른 곳에 트러블이 있는 거겠죠.
날라가나 보자 이제. 오! 죄다 가오형으로 바뀌었어. 잠깐만, 고장코드 달려보고. 아, 내가 그 얘기를 해놓고도 그걸 안 빼봤을까, 멍청하게. 어쨌든 답은 나왔네요. 고장 코드가 안 지워졌단 말이에요. 회로도를 보고 묶여있는 것들 있잖아요. 잭을 빼보고 고장 코드가 소거가 되는지 봤어야 되는데 이걸 안 빼봤네. 결국에는 이제 엔진 ECU에서 1.75V, 1.7V 밖에 안 나오니 ECU 불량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표출되는 고장 코드를 봤어야 되네. 회로를 보고 묶여있는 거는 다 빼봤어야 되는데 어쨌든 답은 찾아냈고 밸브트로닉 모터는 갈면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좀 신중하게 섬세하게 봤었어야 되는데. 나 바보처럼 나오는 거 아니지? 주작은 하면 안 되잖아. ECU 안 망가졌. 근데 희한하다. ECU가 바꾸고 왜 시동이 걸렸지? <laughs> 모르겠네. <laughs> 근데 컴퓨터가 망가졌다고 보기도 어렵고 안 망가졌다고 보기도 어려워.
아프다고는 하잖아요.
처음부터 내가 미친 게 아닌 것 같다 그러잖아. 하, 내 실수다 이거는 진짜. 창피하다 창피해. 조금만 섬세하게 볼걸.
그런 말 있잖아요. 실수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아! 우리 어머니가 또 생기셨구만. <laughs> 또 많은 것을 배웁니다. 많은 것을. 이것마저도 떡 사 먹을 수 없지.
떡값은 100만 원이면 충분하잖아요. <laughs>
아, 그렇지. 더 이상 나가면 안 돼. 근데 왜 이 DME를 왜 교환하고 시동이 걸렸는지 그 의아하네. 연계였을까? 모터가 망가지면서 우리 처음에 이 모터 소리 났었잖아요. 따락 따락.
네, 따라락 소리.
DME 갈고 그 소리가 없어졌잖아. 그럼 저 모터 내부 쇼트로 DME를 망가뜨렸나? 엔진 컴퓨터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가거든. 모터까지 배선이. 그래서 DME가 죽으면서 시동이 안 걸렸다가 모터는 제어해보려고 했는데 모터에서 또 내부에서 계속 쇼트가 일어나니까 다른 전원에 영향을 주고. 상식적으로 그거밖에 이해가 안 돼. 후방 감지기가 상태가 안 좋구만. 우리 처음에 우리 밸브트로닉 모터, 그놈의 밸브트로닉 모터 그거부터 봤어야 되는데. 와, 차 죽이네 이것도. 역시 상남자의 차야 이거.
무섭다, 무서워. 이 겨울엔 잘못하면 갈 수가 있어요.
특히나 지금 눈이 와가지고.
맞아요. 전장품도 마찬가지고 기능 고장도 마찬가지고 상당히 어렵잖아요. 매번 정비소에서는 매일같이 문제가 출제돼 시험 풀러 오는 기분이에요. 일단 DME를 교환했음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았다는 거는 마지막에 교환했던 밸브트로닉 모터 내부 쇼트로 인해서 발생된 문제로 보여져요. 다만 좀 아쉬웠던 부분이 회로를 조금만 더 신중하게 지켜봤어야 되는데 처음에 남은 세 가지 고장 코드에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악셀 페달에 빠져들었어. 내가 악셀 페달만 회로를 개방하고 터보 액추에이터 개방했을 때 문제가 없으니 엔진 컴퓨터라고 불량을 판정을 내렸었는데, 실제로는 거기 회로에 엮여있던 두 가지 센서 있잖아요. 밸브트로닉 모터하고 부하 펌프 회전속도 센서 두 가지를 추가로 봤어야 되는데 뭐 한다고 놓쳤을까?
그 원래 시험 풀 때도 딱 한 가지에 치중하다 보면 그 한 가지 보기만 보고 어 이게 답이겠다 싶어가지고 답을 체크하는 경우들이 많죠. 저도 그랬었으니까.
지금 M 모델들도 많이 문의를 주시고 BMW도 마찬가지고 벤츠도 마찬가지고 고장은 대부분 조금씩 다른 거거든요. 영상 중간에 이제 528i 같은 경우도 컴퓨터 고장으로 수리해갖고 지금 사고 수리 들어가 있는데, 컴퓨터 고장이나 소프트웨어적인 이제 충돌 문제나 이런 것들도 변수로 꼭 작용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답을 찾고 나면 쉬운 문제인데 답을 모르는 순간에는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어려운 문제죠. 잘 찾아서 다행이에요. 경고등도 없고 차 상태 너무 좋은 것 같다. 근데 우리 페라리는 언제 들어오지? 페라리 엔진오일 잘 갈 수 있는데, 점검도 잘 할 수 있는데. <laughs> 요즘 차량들이 단순히 이제 기계적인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듈화되어 있다고 그러잖아요. 엄청나게 많은 컴퓨터들이 차량 자체에 어마어마하게 많게 장착되어 있어요. 그런 컴퓨터들이 소프트웨어를 예를 들어 변경한다거나 코딩하시는 분들도 많긴 하는데, 가끔 어이없게도 그렇게 충돌해 갖고 소프트웨어 결함으로 좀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충돌이 한번 일어나면 펌웨어도 순정으로 바꿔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으면 이제 그때 가서 좀 정밀하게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놀러 가시는 분들 많으실 건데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